구모도 벼락치기 하는 방법이 다 있습니다. 이렇게 잘만 하면 총합 최대 삼십 점이 오른다고요. 친구들 어서 오고 안녕, 석가남이야. 오랜만에 공부 영상이네. 국영수 등급별로 딱 말해줄게. 국어 같은 경우 내가 일 등급 아니다 이런 친구들 이 등급 이하부터는 며칠 동안 기출을 풀고 가는 게 가장 좋아. 이렇게 얘기하면 애들이 피코스 탈 텐데, 아니 석가야 이미 기출은 보다가 지쳤다. 답이 다 생각나버린다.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할 수가 있는데 국영수 중에서 여전히 국어가 기출발이 가장 많이 타거든. 기출이 가장 중요한 과목이란 말이야. 그렇기 때문에 이미 다 아는 것 같아도 지금 시점에서 기출 삼 개년 한번 풀고 가는 게 아주 큰 의미가 있어. 시간이 많으면 삼 개년짜리를 육 모, 구 모 수능에서 다 풀고 가도 되고, 그럴 시간이 없다? 삼 개년 수능 시험지만 들고 와가지고 딱 삼 개만 풀고 가도 좋을 것 같아. 실전이라 생각하고 시간 재고 풀면 되는 거야. 님들 사실 답이 다 기억나다 보다 난리를 쳐버려도 백 점 맞을 수 있냐고 하면 절대 그러지 못할걸? 구모를 보기 전에는 기출감을 다시 살려주는 게 알파이자 오메가고 제일 중요해. 웬만하면 일 등급도 이렇게 해줘도 나쁠 게 없어 사실. 두 번째 수학인데, 수학이 일 등급인 애들은 하던 대로 하면 되고 이, 삼, 사 등급은 각각 어떻게 하면 되냐면 기출 중에서 틀렸던 문제 갖고 와서 그것만 풀면 되는데 지금은 벼락치기 하는 거잖아. 그래서 다 풀 순 없고 좀 시간 효율적으로 해줘야 되거든. 그래서 이 등급 애들은 쉬운 사 점은 풀지 말고 좀 어려운 사 점 있잖아. 그 어려운 사 점 틀린 문제만 푸는 거야. 당연히 삼 점 틀린 건 거들떠 볼 필요도 없어. 그러니까 다른 문제집 풀지 말고 기출 중에서도 사 점 중상 이상 난이도만 푸니까 시간이 많이 절약될 수 있거든. 삼 등급인 애들은 어려운 삼 점 쉬운 사 점 있잖아. 틀린 문제 중에서 그런 것들만 풀면 돼. 쉬운 삼 점 어려운 사 점은 당연히 제껴라. 사 등급 이하인 애들은 사 점은 다 버린다. 틀린 삼 점짜리만 복습해. 여기서 이, 삼, 사 등급 전부 다 중요한 게 뭐냐면 바로 계산 실수를 안 하는 거야. 내가 며칠 동안 수학 기출 틀린 거 풀 때 절대로 나는 계산 실수하지 않겠다. 계산 실수하면 손가락에 장을 찢이겠다. 이걸 넘어서 한 문제 실수할 때마다 한 시간 엎드려 뻗쳐 자발적으로 체벌하겠다. 약간 이런 정신과 멘탈로 절대로 계산 실수 안 하겠다는 마인드로 해야 되거든. 왜 이 연습이 중요하냐면 며칠간 이렇게 연습한 다음에 구모를 딱 보잖아. 이미 날카롭게 실수 안 하는 멘탈을 가다듬은 상황이라 실제 실전에서 계산 실수를 안 한단 말이지. 며칠간 연습이 딱 되어 있잖아. 이건 수능 때도 굉장히 중요해. 또 님들 구모 때 계산 실수 많이 하잖아. 여러분이 기가 죽고 멘탈이 나가버려. 그러면서 수학 공부를 하기가 오지게 싫어지는데 이유가 뭐냐? 어차피 내가 열심히 해도 수능 가서 또 개같이 실수나 할 텐데 뭐 이런 생각이 들거든. 그래서 구모에서 계산 실수 안 하는 건 되게 중요한 문제고 삼 등급 이하인 애들은 계산 실수만 안 해도 십 점 십오 점은 그냥 오를 거야. 마지막으로 영어인데 영어는 그냥 님들 잘하던 대로 마무리하면 되거든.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국어, 수학, 영어 전부 다 트리플 세븐이야. 아예 쌈노베야. 이런 애들은 어차피 재수 생각하고 있을 가능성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인데 이런 애들 같은 경우에 이번 구모 볼 때 국어, 수학, 영어 다 섞어놔가지고 조금씩 공부하고 가는 것보다 차라리 벼락치기로 영어만이라도 열심히 공부하고 가서 시험을 보면 그래도 쉬운 문제들은 풀린단 말이야. 이런 식으로 오 등급 나오던 게 삼 등급이라도 나오고 이렇게 하면 굉장히 자신감이 올라가거든. 내가 노베 영어 칠 위 컷이라는 영상을 올린 게 있으니까 그걸 보고 연습을 하시면 되고, 진짜 영어를 일도 모르겠다 싶으면 내 영단어 외우는 법 있잖아. 그 영상 보고 영단어라도 최대한 많이 외워가서 쉬운 문제 비벼보겠다 하면 오른손으로 비비든 왼손으로 비비든 대충 비벼진단 말이야. 그래서 그런 쉬운 문제라도 맞추고 성취감을 얻어야 내년에 재수를 해도 좀 의미가 있단 말이지. 성적이 단기간에 한두 등급이라도 올라야 공부할 맛이 날 거 아니야. 그게 아니고 그냥 난 개노베인데 공부도 열심히 안 하겠다 싶으면 솔직히 재수할 필요도 없는 거고. 석가남의 국영수 공부 잘하는 비법이 알고 싶다? 고정 댓글 참고해봐. 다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 감사. 모두 복 받으실 거고 오늘은 여기까지.